일본어 표현 문형 이백육십이 번째, 이백육십이 번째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번 문제. 習慣や考え方が人によって異なるので、自分にとっての常識は他人にとっての非常識で 뭐뭐 가로 열고 여기에서 동사 N one 레벨의 동사 이자죠. 다를 이에서 異なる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동의어는 다르다라는 뜻은 초급부터 많이 싸우죠. 많이 사용하는데 違う가 있죠. 違う 다르다. 異なる 이거는 뭐 성질, 내용 이런 것들이 다르다라고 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습관이나 생각, 考え方 하면 생각하는 방법인데 여기서는 생각이라고 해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습관이나 考え方 생각은 人によって 뭐뭐니 よって 해서 뭐뭐의 N two 레벨이죠. 뭐뭐에 따라서 N two 문법이죠. 사람에 따라서 異なるので 다르기 때문에 ので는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데 뒷문장, 뒷문장에는 현실에 있는 현실에 있었던 상황이나 행동이 온다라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自分にとって 자, 뭐뭐니 とって도 뭐뭐에 있어서라는 뜻입니다. 뭐뭐에 있어서. 이 두 가지는 N two 문법이 되겠습니다. 自分にとっての 자신에 있어서의 자기 자신에 있어서의 상식은 常識は 상식은 他人にとっての 다른 사람에 있어서의 비상식으로 비상식으로 ないともかぎらない 일지도 모른다. 뭐뭐 ないともかぎらない. 자, 뭐뭐 ないともかぎらない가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 일지도 모른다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뭐뭐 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내, 나에게 있어서의 상식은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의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의 비상식일지도 모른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ないとも非常識でないとも限らない를 한 문장으로 외워두시고 일본어 표문형 이백육십사 번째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